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의 한 주는 사수자리의 낙관적인 에너지와 수성 머큐리의 역행 기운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의욕은 앞서지만 현실적인 세부 사항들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통과 여행을 관장하는 수성이 속도를 늦추는 이 시기에는 무작정 앞으로 달리기보다 지난주에 세운 계획을 꼼꼼히 점검하고 잊고 있었던 약속을 챙기는 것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자, 설렘과 신중함이 공존하는 십일월의 마지막 주, 당신의 별자리가 어떤 지혜를 필요로 하는지 천체도를 펼쳐 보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십일월 삼십일 주간 운세. 양자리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십구일. 꿈은 크게, 발걸음은 신중하게. 더 넓은 세상을 향한 당신의 열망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여행이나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기 전 여권 만료일을 확인하듯 현실적인 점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의욕만 앞세우다가는 놓치는 디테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과거에 배웠던 지식이나 경험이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사람보다는 예전에 알던 인연이나 과거에 갔던 장소에서 로맨틱한 기운이 싹 틉니다. 직업운은 해외 업무나 장기 프로젝트에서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재검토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금전운은 미래를 위한 투자는 좋지만 충동적인 지출은 금물입니다. 예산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행운의 팁은 옛날에 읽었던 책을 다시 꺼내 읽어보세요. 새로운 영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황소자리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이십일. 깊어진 관계, 재정의 재정비. 지난주에 형성된 파트너와의 깊은 유대감이 이번 주에는 현실적인 문제 해결로 이어집니다. 특히 공동의 자산이나 빚, 투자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논의하고 조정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과거에 미뤄두었던 금전적인 숙제를 해결하기에 최적의 시기이며 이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애정운은 관계의 깊이가 깊어지지만 질투나 소유욕 같은 과거의 감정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직업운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거나 과거에 제안받았던 투자를 다시 검토해 볼 기회가 생깁니다. 금전운은 잊고 있던 돈을 찾거나 보험금, 환급금 등 뜻밖의 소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팁은 오래된 영수증이나 통장을 정리해보세요. 숨은 돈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쌍둥이자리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 오해는 풀고 약속은 다시 확인하고 당신의 주인별 수성이 속도를 조절하는 시기이기에 파트너십과 인간관계에서 재확인이 필수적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오해하거나 약속 장소가 엇갈리는 해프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묵혀왔던 오해를 풀고 관계를 재정립할 좋은 기회가 됩니다. 과거의 연인이나 친구에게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애정운은 옛 연인과 재회하거나 현재 연인과 과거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애틋함이 커집니다. 직업운은 계약이나 협상 과정에서 조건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도장을 찍기 전 문구를 꼼꼼히 살피세요. 금전운은 파트너와의 데이트 비용이나 공동지출에 대해 조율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팁은 약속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고 중요한 내용은 문자로 한 번 더 남기세요. 게자리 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이십이일. 일상의 복습, 건강한 루틴 찾기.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보다 예전에 하다가 그만두었던 운동이나 식단을 다시 시도해보기에 좋은 주간입니다. 업무 환경에서도 새로운 프로젝트보다는 밀린 서류를 정리하거나 책상을 정돈하는 것이 효율을 높여줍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예민하게 귀를 기울이세요. 휴식이 곧 전진입니다. 애정운은 화려한 이벤트보다는 상대방의 건강을 챙겨주는 세심한 배려가 감동을 줍니다. 직업운은 업무상 실수를 바로잡거나 과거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일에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건강검진이나 영양제 구입 등 몸을 돌보는 데 쓰는 돈은 아끼지 마세요. 행운의 팁은 책상 서랍이나 컴퓨터 바탕화면을 정리하며 마음의 먼지도 털어내세요. 사자자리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 추억 속의 로맨스, 되살아난 열정. 당신의 창의성과 로맨스의 영역에 복고풍 레트로 바람이 붑니다. 예전에 즐겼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잊고 지냈던 창작의 열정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연애 면에서는 과거의 짝사랑이 생각나거나 연인과 처음 만났던 장소를 방문하여 초심을 되찾기에 아주 로맨틱한 시기입니다. 즐거움을 유예하지 마세요. 애정운은 재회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혹은 현재의 연인과 과거의 오해를 풀고 다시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직업운은 과거에 실패했던 아이디어를 다시 다듬으면 훌륭한 기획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유흥이나 취미 생활로 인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지갑 관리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팁은 어릴 적 즐겨 듣던 노래나 영화를 다시 감상해보세요. 처녀자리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삼일. 가족과의 화해, 내면의 평화. 당신의 수호성인 수성의 영향으로 가정 내에서의 소통이 중요한 화두가 됩니다. 가족 간에 묵혀두었던 감정을 풀어내거나 집안에 수리해야 할 곳을 손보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사회생활보다 내면의 안정을 찾고 집이라는 뿌리를 튼튼히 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집에서 조용히 데이트를 하거나 가족에게 연인을 소개하는 것에 대해 신중하게 고민해 볼 때입니다. 직업운은 재택근무를 하거나 사무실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업무 집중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은 부동산 관련 서류를 꼼꼼히 재검토하거나 집안 인테리어에 소소하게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팁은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거나 가족 앨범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천칭자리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십이일. 신중한 언어, 배움의 재발견. 말 한마디의 힘이 강한 시기이지만 동시에 말실수도 조심해야 합니다. 전달하려는 의도가 왜곡되지 않도록 명확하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것도 좋지만 과거에 배웠던 것을 복습하거나 중단했던 공부를 다시 시작할 때 놀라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대화가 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옛 친구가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직업운은 이메일이나 보고서를 보낼 때 오타나 누락된 내용이 없는지 두 번 확인하세요. 금전운은 정보력이 곧 돈이 됩니다. 과거에 들었던 투자 정보를 다시 한번 체크해보세요. 행운의 팁은 가까운 곳으로의 짧은 여행이 머리를 맑게 해줄 것입니다. 전갈자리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 가치의 재평가, 잃어버린 것을 찾아서 당신의 재물운에 긍정적인 회복의 기운이 돕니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물건을 찾거나 떼었다고 생각한 돈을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 줄이기 계획을 세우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의 평가가 아닌 스스로 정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애정운은 선물이나 물질적인 것보다 변치 않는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신뢰가 우선입니다. 직업운은 연봉 협상이나 금전적인 보상에 대해 다시 논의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의 흐름이 좋습니다. 과거의 투자가 수익을 내거나 잊고 있던 비상금을 발견합니다. 행운의 팁은 지갑을 정리하고 낡은 지폐는 새 지폐로 바꿔보세요. 사수자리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 나를 돌아보는 시간, 주인공의 숨 고르기. 태양이 당신의 별자리를 비추고 있어 에너지가 넘치지만 이번 주는 잠시 숨을 고르며 자신을 돌아볼 때입니다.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는가? 에 대한 질문을 던져보세요. 과거의 실수를 통해 배우고 계획을 수정하는 과정이 당신을 더욱 완벽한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성급함만 버리면 모든 것이 당신의 편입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매력이 빛나지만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경계해야 합니다. 상대의 이야기도 들어주세요. 직업운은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재점검하거나 놓친 부분이 없는지 꼼꼼히 살피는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자신을 꾸미는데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기분파 소비를 조심하세요. 행운의 팁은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확언을 해주세요. 염소자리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십구일. 무의식의 정화, 꿈속의 메시지. 세상의 소란스러움에서 한 발 물러나 혼자만의 동굴로 들어가고 싶은 주간입니다. 억지로 활동하기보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해결되지 않았던 과거의 트라우마나 걱정거리를 마음속에서 떠나보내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꿈자리가 사나울 수도 있지만 이는 무의식이 정화되는 과정입니다.
애정운은 비밀스러운 연애를 하거나 짝사랑하는 마음을 혼자 키워갈 수 있습니다. 마음의 정리가 필요할 수도. 직업운은 드러나는 성과보다 물밑 작업이나 기획 단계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조용히 준비하세요. 금전운은 남을 돕거나 기부하는 행위가 당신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결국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행운의 팁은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명상음악을 들어보세요. 물병자리 일월 이십일부터 이월 십팔일. 오래된 친구, 미래의 재설계. 미래를 향해 달리던 당신에게 오랜 친구나 옛 동료들이 찾아옵니다. 동창회나 모임에 참석하여 옛 인연들과 회포를 푸는 것이 큰 즐거움이 됩니다. 그들과의 대화 속에서 당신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힌트를 얻거나 계획을 수정할 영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혼자보다는 함께의 힘을 믿으세요. 애정운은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 혹은 과거의 썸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직업운은 팀 프로젝트에서 과거의 성공 사례를 벤치마킹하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금전운은 모임 회비나 경조사비 지출이 있지만 인맥 관리를 위한 좋은 투자입니다. 행운의 팁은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보세요. 물고기 자리 이월 십구일부터 삼월 이십일. 명예의 재확인, 책임감의 무게. 사회적인 활동과 커리어 영역에서 다시 한번 점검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진행했던 프로젝트가 다시 이슈가 되거나 당신의 평판에 대해 재평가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 당신의 명예가 더욱 드높아질 것입니다. 애정운은 공적인 자리나 일터에서 만난 사람과 인연이 닿을 수 있습니다. 신중한 태도가 매력입니다. 직업운은 상사나 윗사람과 오해를 풀거나 당신의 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가 옵니다. 금전운은 직장에서의 성과가 보너스나 인센티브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행운의 팁은 당신의 다이어리나 스케줄러를 정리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꼼꼼히 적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